약간 엘라코 느낌.
여성스러운 느낌 나네요, 좀.
이거
여기 쌍남자 마초핏, 여기는 댄디 시스 댄디.
안녕하세요, 산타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무엇이냐면, 당신들 풀카운트라고 들어봤나?
모를 수가 없죠 사실.
무조건 알죠.
풀카운트를 사기 전에 이 영상을 보시면 참으로 도움이 되겠다. 우리가 또 일본 여행 같이 갔을 때 풀, 풀카운트를 구매하지 않았습니까?
아, 맞습니다. 그렇죠.
뭐 구매하셨죠?
자켓이랑 <laughs> 바지.
바지.
네, 공일공오.
여기 다른 브랜드 아니에요? 색깔이 많이 다른데?
<laughs> 자켓 사이즈가.
아무튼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무엇이냐면은, 제 바지는 일일공일, 그리고 석두의 바지는 공일공오.
공일공오입니다.
이 두 개가 풀카운트에서 근본 바지 가장 인기 많은 두 개
음.
그죠?
아니겠습니까?
베스트셀러 두 개라고 봐도 되지 않을까요?
네, 그래서 이거 구매하시기 전에 이걸 보고 뭘 사는 게 더 좋을 것 같을지 한번 추천을 해주세요.
네. 어, 개인적인 평가로.
네, 개인적인 평가를 한번, 네, 가감없이 한번 해주세요.
예, 가감없이 하겠습니다.
풀카운트를 왜 영상을 찍게 됐냐? 하도 유튜브에서 초장면사, 짐바브웨 코튼
코튼.
음,
이걸 하도 말해서, 아니
<laughs>
음, 음,
초장면사, 짐바브웨 코튼이 도대체 뭐길래 뭐가 해가지고 풀카운트를 사게 됐는데, 초장면사, 짐바브웨 코튼이 확실히 특별하긴 했다.
그죠? 음,
어,
옛날에 누디진, 아페쎄, 엘브이씨 이런 거
착용감.
음,
입었을 때 땀이 조금이라도 나면은 싹 붙으면서 이 안에 뜨거운 수증기가 싹
음.
어,
아.
올라오는 그런 경험이 있었단 말이야.
어, 어,
근데 초장면사, 짐바브웨 코튼 그 느낌이 없어.
그런 거 없다.
이 면이 고루 젖는 느낌이 없고 약간 이 꼬슬꼬슬하게 젖는다 해야 되나?
음.
음,
응.
어.
아, 그럼 실제로 몸으로 체감하신 거네요?
그건 나는 진짜 크게 체감했어요.
오,
어.
일반 selvedge가 떡 같은 느낌이라면 얘는 좀 꼬들밥. 이게 살을 이렇게 하고 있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이렇게 하고 있는 느낌이야.
아, 아, 살살 간지르는,
이렇게. 어, 이렇게. 그래서 풀카운트를 사면 참 좋다.
음,
그래서 핏을 비교하는 영상을 찍는 겁니다.
음,
그래서 핏을 비교해봤을 때 돼지핏, 멸치핏 둘 중에 뭘 사야 되냐 이 말이에요, 저는.
음,
네, 여기는 쌍남자 마초핏, 여기는 댄디 시스 댄디.
<laughs> 이만 위고비핏 때 머슬 운동핏.
아, 조금
어,
어, 저기 저기
조금 조금
어, 얼굴 많이 빨개지셨네요.
유튜브에 써도 되는 거지? 너 말한 거다.
시댄핏? 아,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어,
아, 그래?
아, 이거 또 방방바.
그래 그래 조크로
네.
아, 방방바.
봐주시겠지. 어, 스트레이트 핏, 스트레이트. 남자는 직선이다 이 말이에요.
네.
왜 스트레이트를 사야 돼요? 어떤?
<laughs> 아, 어필인가요?
왜 남자는 커브로 가면 안 돼요.
<laughs> 아, 네네. 음.
직진이야. 네, 그렇게 가면 가는 거야. 네.
이거는 지금 어느 정도 입으신 거죠, 그러면?
이거는 지금 한 오십 회 이상은 입은 것 같아요.
오십 회요?
네.
몇 회 입으셨나요?
저 같은 진짜 데님 러버들은 거의 뭐 입고 자죠.
아, 주구장창.
횟수를, 횟수를 셀 수 없을 만큼 입고 자버립니다.
<laughs> 아, 음.
쾌쾌한 냄새가 나더라고요.
음.
어필해보세요. 이거 무슨 핏이죠?
공일공오 wide straight fit. 원장님 바지 같은 경우에는 자칫하면은 저 같은 돼지들이 입는 경우에는 스키니처럼 보일 수가 있다.
음.
그리고 실제로 저는 이 허리 사이즈 같은 거 워싱진으로 샀는데 일일공일을 엉덩이랑 허벅지가 너무 낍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이건 와이드 핏이죠.
그죠?
자기 관리에 실패한 돼지들이나 와이드 핏을 입는 거고, 진정한 남자라면 스트레이트 핏을 입어야 된다.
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진짜 마초 상남자 무드.
음.
그러니까 이런 투박함, 활동성이 편하고 진짜 workwear.
음.
그러니까 일할 때 편하잖아요. 막 이렇게 곡괭이질 할 때도 편하고.
음, 음.
돼지들이 뱃살이 나와서 활동성이 안 좋으니까 옷이라도 활동성이 좋은 걸 찾는데 이거 충분히 활동성 좋습니다.
음. 오.
그러니까 이미 이 워싱에 드러나면서 얼마나 더 사랑받고 있냐, 이 데님이 딱 보이지
충분히 좋아요.
음.
않습니까?
아, 근데 이- 일단은 오래 입은 거긴 하니까 그 washing fading 약간 그런 차이는 살짝 좀 보이긴 하네요.
개인적으로는 어떤 핏을 더 선호하세요?
아, 저 개인적으로는 뭐 chino 면바지 종류 이런 <laughs> 종류는 뭐 와이드, 스트레이트, 뭐 tapered 이런 다, 다 괜찮은데 데님은 개인적으로 좀 스트레이트가 괜찮다.
네. 스트레이트다 이 말이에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뭐 사람마다 취향이 다른 거니까.
저는 또 그렇게 생각합니다. 스트레이트 핏을 입었을 때 장점이 있어요. 이건 상의의 대부분의 핏을 다 받아줄 수가 있어요. 왜냐? 무난하기 때문에 이 스트레이트가.
여기서 오버핏을 입으면은 <laughs> 남친 룩?
아, 그러면 이제 아, 그거는 이제 진짜 용납할 수가 없어요, 저는.
아, 그럼 일단 그런 종류는 안 되고.
한번 한번 입어보실래요 그러면?
아, 한번 그래 그래 한번 한번 입어볼게요. 아, 근데 너도 그럼 스키니 핏 입어볼래? 자, 이거 그냥 돼지 육수, 그냥
<laughs> 여성스러운 느낌 나네요, 좀.
아니 아니 이거는
돼지 와이드 핏 입으니까
<laughs> 아, 아, 이거는
이거는 근데 아니
돼지.
이거는 이건 이런 게 사이즈 미스다.
아,
와.
이런 게.
아,
아 근데 사실 그러니까 이게 제 사이즈가 아니라서 그렇지 실제로 크롭한 기장에 이런 거는 잘 받아준다.
음,
그죠?
아, 그렇죠.
이게 단순해서.
자, 그럼 선택해보세요. 이, 이게 나요? 이게 나요?
아, 지금은 이게 낫긴 하죠.
이게 낫죠?
아? 아 진짜요?
네. 근데 이거는 그 기장감이나 이런 거는 와이드한 팬츠에 짧아도 괜찮은데 이건 팔이 너무 <laughs> 팔이 너무
그럴 리가 없는데? 그죠? <laughs> 이게 너무 그러니까 이게 문제인 거지 사실.
그 애기들 육 개월 전에 성장 전에 <laughs> 샀다가 <laughs> 육 개월 성장 후에 너무 커버려가지고 <laughs> 좀 그런 느낌이 좀 나긴 하네.
아, 아 그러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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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런 약간 엘라코 느낌.
네, 네. 아, <laughs> 엘라코 또 매니아들 사이에서 또 이거 비난에 비난 <laughs> 댓글 부대 공격 바로입니다.
야, 야, 이거 안 엘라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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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
엘라코 느낌. 그러니까 절대 이 핏한 느낌도 잘 어울린다.
음, 그런 스타일이, 그런 스타일이 많긴 하죠.
하긴 또 그것도 맞긴 맞습니다. 차라리 핏한 거는 봤는데 오버한 게 안 받아. 이 오버핏에는.
음,
음, 그건 막 확실합니다.
그지?
와이드 핏 괜찮지만 저는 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유행을 좀 탈 수 있다. 음.
음.
흐름을 탔을 때 시류에 멋있던데? 이렇게도 됐지만 언제는 또 저걸 왜 입었지?
아,
음.
이렇게 up and down이 좀 있을 수 있다.
스키니진처럼.
그렇지. 그렇지만 스트레이트?
음, 네네.
중간에 있으면 중상에서 계속 가는 거야 그냥.
음.
아.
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건 이제 그러니까 근본에 가깝다라고는 맞는 것 같아요. 근본에 가까운 핏이다. 사실 뭐 이건 유행이란 게 없는 핏인데, 그러니까 제가 어필하고 싶은 부분, 이거는 유행이 아니라 체형별로의 메리트를 좀 지니고 있지 않나.
음, 음, 아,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돼지들은 와이드 입어라.
그게 아니지. 그러니까
<laughs> 그 아니 그 말이 아니면 뭐야? 체형적으로.
허벅지가 좋은 사람들,
어.
음.
이 남성성이 강한 사람들, 어찌됐든 손이 많이 가야 좋은 바지 아니겠습니까? 자주 입어줘야.
그것도 맞아요.
비싼 돈 주고 샀는데 많이 못 입으면 이게 사실 뭐 아무리 이쁘다고 한들 이쁜 걸 보여줄 수 없으니까.
음. 음. 음.
일단 이거는 취향 차이인 거는 일단 확실한데 구매 가격은
그치, 사실 맞아요. 이만 얼마 엔에 샀으니까 이십 얼마?
음.
일본에서. 네.
좋은 데님을 사고 싶다 했을 때 한 번쯤 볼만한 브랜드기는 하죠, 무조건.
그죠.
아, 그렇죠. 그리고 가장 많이 알려진 브랜드기도 하고 한국에서는.
그렇다면 풀카운트를 살 때 사이즈 고르는 팁을 한번 드립시다.
어, 네네.
사이즈
네.
음.
삼공삼이.
삼공삼이입니다. 삼이는 무조건 비추. 잘라야 돼 어차피.
근데
어.
어.
삼, 이 아래로 안 나올 겁니다.
그러면 삼이로 사야 돼.
예, 예.
아.
일본에서 매장의 사람한테 들었을 때 삼, 사까지가 삼, 이로 나오고,
음.
일본 너네 그렇게 키가 커? 왜 삼공을 안 만들어?
아니, 로, 롤업이 근본입니다.
건방지게.
음. <laughs>
롤업이 근본이에요. 롤업이.
그렇구나.
어.
롤업이 근본입니다.
그래도 한 번 접는 게 근본이지 두 번 접는 게 근본 아닐 거 아니야.
음.
아, 이게 체인 스티치만 보면 상관없습니다.
아 그래? 어, 씨.
음.
하여튼 삼, 네, 삼, 사, 이가.
스티치 수선은 스티크로.
어,
<laughs> 제가 평소에 빈티지 리바이스 구십 년대 팔십 년대 살 때는 삼십사까지 입어요.
음, 네. 아, 허리를.
이게 수축이.
어, 많이 줄어드는구나.
네.
근데 얘는 삼십을 샀는데도 지금 솔직히 말하면 아쉬운 부분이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살짝 묻은 거
음, 음,
아, 네.
이거 난 사실 이게 안 이쁘거든?
음. 어.
옆으로 이렇게 삐져나오네.
어, 엉덩이를 딱 잡아줬으면 좋겠다는 느낌.
어.
내가 이걸 새 거 입었을 때 이게 없이 그냥 쫙 떨어져가지고 어, 예쁘다 해서 산 건데 늘어나니까 이렇게 됐어.
음, 아, 아. 음.
그래서 매장에서 딱 입었을 때 잘 맞는다 하나 작은 걸 입어보고 그걸 입었을 때 잠기고 아 조금 불편한데 하는 걸 사셔야 된다.
음. 뭐 입다 보면 늘어나니까.
음.
어, 늘어, 무조건 많이 늘어난 것 같아.
네, 어느 정도는.
맞아.
네.
어, 속도는 핏. 야, 듬직하노. 삼, 삼, 삼?
길어졌는데? 삼?
삼?
삼, 사일 거예요.
사가 이렇게 생겼나? 이게 있네, 이렇게 십자가가.
아, 아,
삼, 이, 삼, 사.
음.
삼이삼사.
삼, 이,
어, 허리
아,
삼, 사.
삼사.
삼사삼.
아, 저는 개인적으로 힙이나 허벅지가 좀 많이 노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한 사이즈 좀 작게 가도 되지 않을까.
돼지핏이라?
음,
음, 음, 그럼 내 거랑
자, 저는 지금
그럼 또 똑같네요, 약간.
똑같네.
맞습니다. 저는 지금 너무 좀 남는 느낌이라서.
음, 음.
음, 이거 지금 빨았다고 했지?
맞습니다.
빨았는데도 수축이 됐다가 바로 늘어난 거야?
허리는 진짜 바로 늘어납니다. 바로.
어.
네. 전 다시 사면 삼 이 살 것 같아요. 삼 이.
음.
삼 이로.
맞습니다.
오.
생지는 평소에 삼 이 사이즈 입으면은 삼, 사는 사야 됩니다. 생지는. 저, 저는 이제 원워시로
음.
아.
구매한
잠깐만, 이거 다 지금 원워시
레디들.
예, 예, 예.
얘기입니다. 이거 생지 아니에요. 네, 원워시. 음.
원워시라서 그냥 이제 원래 입던 사이즈로 사면 되고, 생지는 이 더 키워서.
음, soaking 하니까.
맞습니다.
그지? 초보들은 무조건 원워시를 사세요. 막 soaking 이런 거 모르는 사람들은 어제도 인스타 스토리에 누가 올렸더라고.
그죠, 그죠. 맞아, 맞아.
욕조 없이 soaking 해야 되는 나 뭐 하면서
아,
아, 아.
샤워기 <laughs> 들고 이렇게 물 맞고 있는 거 올리셨더라고.
아. 아.
마음 아프더라고.
음.
어, 그만큼 지금 어, 한국에 멋진 멋쟁이들이 많아.
멋지신 분.
그 멋쟁이 분들 풀카운트 바지 사이즈 고르실 때, 핏 고르실 때 오늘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
네.
돼지들 멸치들 사실 이건 다 장난이고 자기 눈에 예뻐 보이는 거, 어.
맞아, 맞아. 취향이니까.
음, 자기 취향에 맞는 핏으로 사시면 되는데 오늘 그 고민을 좀 덜어드리고자 둘이서 이렇게 직접 다이다이로 비교를 해봤다.
취향이라서 맞아. 오늘 무드 자체가 하체만 놓고 보면은 드레시 캐주얼, 네, 드레시하고 캐주얼한 느낌은 스트레이트 핏이 더 이쁜 것 같고,
어. 예. 음.
상남자 마초적인 느낌은 음, 와이드 핏이
워, 네, workwear 느낌은 좀 더 와이드한 느낌이
와이드한 핏.
좀 더
괜찮지 않나.
음.
음, 그거 맞는 것 같습니다. 멋있네요, 석주씨.
아, 감사합니다.
음, 나도 뭐, 감사합니다.
좋네요.
그러면은 일일공일 대 공일공오 어떤 거를?
마지막 어필 한 번만 하겠습니다. 상남자가 되고 싶으세요? 아니면 댄디남이 되고 싶으세요?
내가 지금 댄디남처럼 보이나?
네. <laughs> 근데 진짜로 저는 상남자지만 스트레이트 핏. 저는 이거를 추구합니다.
돼지가 되기 싫다 이 말이에요.
개인 취향입니다. 데님은 스트레이트 핏. 개인 취향입니다. <laughs> 댓글 쓰지 마세요.
그러면은 이 바지는 뭐예요?
입고 계신 바지는 네.
아, 저는 풀카운트 잘 안 입습니다. 아, 집에 있긴 하지만은 잘 안 입습니다.
손이 안 간다.
네.
왜죠?
저는 개인
는 다음 영상에.